오늘 뭔가 일이 벌어질 거라는 제보를 받고 도착한 괘릉초등학교. 하지만 주말에 시골 학교는 조용하기만 한데 바로 그때 수상한 움직임이 포착됐다. 학교 곳곳에 뭔가를 숨기는 사람들, 이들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
지금 뭐 하시고 계신 거예요?
아유, 지금 뭐 찍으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아니, 누구신데 지금 찍지 마라 하시는 거예요?
아, 저는 이 학교 학부모인데 아직은 여기 찍으면 안 됩니다, 찍으면 안 됩니다. 이따 오시면 아십니다. 이따 오시면 알아요.
뭔가 숨기고 있는 게 분명한데 설득 끝에 인터뷰 성공.
아, 저 지금 뭐 보물 숨기고 있는 겁니다, 보물.
보물을 왜 숨기세요?
아, 오늘 그 괘릉초등학교에 모꼬지라는 행사가 있거든요.
모꼬지 행사요?
예, 예.
오늘은 바로 괘릉 모꼬지 날. 학교를 중심으로 모인 마을 사람들이 함께 먹고 뛰어놀고 웃고 즐기는 잔치. 괘릉 마을 사람들이 직접 준비하는 소소하지만 특별한 잔칫날의 풍경 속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토요일 아침 한 학부모가 운영하는 가게에 괘릉 엄마들이 모였습니다. 한쪽에선 만들기가 한창, 한쪽에선 꽃이며 어묵이며 요리가 한창인데요. 이게 다 어디에 쓰이는 걸까요?
모꼬지에서 애들이 먹을 음식 준비하고 있어요.
아이들이 체험하고 확인할 수 있는 먹거리 만들고 있어요.
춤추고 율동할 때 쓸 가면하고 옷을 만들고 있어요.
주말 아침부터 아빠들은 보물을 숨기고 엄마들은 음식과 행사 물품 만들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도대체 어떤 행사기에 이렇게 부모님들이 직접 팔을 걷어붙였을까요?
괘릉 모꼬지는 예전에 이제 학교가 폐교 위기에 있었을 때 학부모들이 자발적으로 학교를 좀 더 알려보고자 하는 마음으로 만든 행사고요. 처음에는 괘릉 프리마켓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저희가 시작했는데 지금은 좀 더 많은 학부모들이 참여해 주시고 같이 하면서 괘릉 모꼬지라는 이름으로 새로 이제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프리지아 꽃은 아직 피지 않아도 그대의 향기는 아직 내게 남아요. 햇살 밝은 날 그대와 다시 만나면 그땐 내게 그 꽃을 선물해 주세요. Oh Freesia, oh Freesia.
SNS나 이를 통해서 모꼬지 하는 걸 알고 있었어요. 나도 이런 학교에 애기 보내고 싶다. 그래서 우리 아이 4살 때 생각했거든요. 지금은 이제 그때 이제 5살 됐죠. 바로 아무 그거 없이 바로 이제 유치원에 보냈어요.
저는 원래 서울에서 살다가 이제 동생이 여기 살아요. 그래서 한 번씩 놀러 왔는데 학교에서 행사하는 거 보고 저희도 아기를 너무 도시에서 팍팍하게 키우고 싶지 않다는 생각은 늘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 애들 뛰어노는 것도 너무 좋고.
처음에 학교 왔을 때 그 엄마들이 뭔가를 하려고 하는 그런 점이 너무 좋아 보였고, 그런데 참여를 해서 이제 이 학교가 조금 더 아이들이 많아지고 학교가 좀 즐거운 학교가 되는데 학부모들도 동참할 수 있고 보탬이 될 수 있다면 그게 더 저로서도 기쁜 일이 될 것 같아서 이제 이 학교에 오게 됐고, 이제 이 모꼬지 행사에 좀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게 되었어요.
Oh please yeah, oh please yeah, oh please yeah, 내게 줘요. Oh please yeah.
축제 분위기를 한껏 내려면 우선 학교를 예쁘게 꾸며줘야겠죠.
거기 최대한 끝에 묶어주세요. 최대한 끝에. 아니, 최대한, 그러니까 최대한, 네네네네, 그렇게.
엄마들이 손수 만든 현수막과 파티 flag들이 학교를 더 신나는 공간으로 변신시켰습니다. 와, 정말 예쁘네요.
즐겁게 해야죠.
왜요?
기다렸으니까요, <laughs> 이날을.
이날을.
다들 엄청 고생했거든요.
저희가 1년을 대기 손꼽아서 기다리거든요, 이날을. 그래서 <laughs> 네, 기쁜 마음을 하고 있어요. 저희 아이들이 엄청 기다리거든요.
어머님도 기다리고?
네. <laughs>
드디어 본격 괘릉 모꼬지가 시작됐습니다. 벼룩장터가 먼저 문을 열었는데요. 엄마들이 만든 맛있는 간식부터 아이들이 가지고 나온 중고 물품들이 제법 북적북적 장터 분위기를 풍깁니다.
이거 하나 얼마예요? 1원? 네. 하나 살까요, 그러면?
네. 이거요? 6,000원이요. 엄마 4,000원.
직접 물건을 팔고 계산까지 척척. 아이들에겐 이 벼룩장터가 즐거운 놀이터이자 배움터가 됩니다.
안 쓰는 물건을 친구들이 많이 사가서 좋아요.
재밌어요?
네.
너무 재밌어요. 여기 추억의 장소거든요, 괘릉초등학교가. 어릴 때 여기가 고향이어서 예, 여기에서 많이 놀고 그랬었는데 여기 행사한다고 그래서 놀러 왔어요. 놀러 왔는데 이런 것도 같이 하고 참여하고 하니까 너무 재밌어요.
이어서 보물찾기가 시작됐습니다. 아빠들이 주말 늦잠도 포기하고 이른 아침부터 숨겨놓은 보물들 잘 찾아낼 수 있을까요?
그러다 보물!
보물 하나 득템! 아빠들이 꽁꽁 잘 숨겨놓은 탓일까요? 아직 찾지 못한 아이들을 위해 엄마 아빠도 나섰습니다. 그런데 뭔가 문제가 생긴 모양입니다.
아빠 신발에 뭐에 들어갔어?
신발에 모래 들어갔어?
이거 못 찾을 것 같아.
보물 못 찾을 것 같아? 어? 애기가 너무 빨리 포기한 것 같은데 아버님 어떠세요 지금?
네? 아, 찾을 수 있습니다.
찾을 수 있어요?
못 찾아!
아니야, 찾을 수 있을 거야.
빠른 포기는 금물. 아직 보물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꼭 찾길 바랄게요. 아이들이 가장 기다리던 시간, 모꼬지 하이라이트. 추억의 놀이가 시작됐습니다.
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운동장에서 뛰어노는 모습을 본 게 얼마만인가요? 이번엔 아빠들과 함께 말뚝박기가 시작됐습니다. 옛날 생각 물씬 나는데요.
아버지 때 옛날에 했던 놀이들을 잘 모르잖아요. 모르니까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우리 아버지 때는 어떻게 놀았다 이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 요즘 애들이 또 PC 게임에 너무 빠져 있고 하다 보니까 이 밖에 야외에서 하는 운동들, 게임들 통해서 이렇게 옛날 것들 알려주려는 그런 생각에서 시작하게 됐죠.
신나게 놀다 보니 하루가 너무 짧죠? 자, 즐거운 축제날 노래가 빠질 수 없죠. 귀여운 괘릉 유치원 친구들과 아빠들의 동요 공연이 무사히 끝났습니다. 이어서 전문가 포스 풍기며 엄마들의 우쿨렐레 동아리 공연이 시작됐습니다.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며 자라길 바라는 마음, 그 마음 하나로 괘릉초등학교는 가족 공동체 같은 곳이 되었습니다.
준비하는 동안 너무 설레고 뭐 조금 미흡하기는 하지만 너무 즐겁게 뭐 다른 외부에서도 많이 와주셔서 너무 행복합니다.
점점 더 아이들이 많이 줄어가는 상황이어서
네, 바람은 이런 기회를 통해서 학교를 많이 알리고 친구들이 좀 더 모여서 적어도 한 학년에 한 반 정도는 잘 운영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작은 학교 이렇게 유지하고 살리고 이러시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저희들 선생님들이 너무 고맙고, 우리 학교만큼 좋은 데가 또 있을까? 선생님들도 좋지만 엄마들도 이렇게 학교에 관심이 많은 학교가 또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행복이 가득한 괘릉초등학교로.
작은 학교 운동장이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가족들의 행복으로 가득합니다. 학교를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 뭉친 마을 사람들, 행복한 괘릉 모꼬지가 앞으로도 계속되길 바랍니다.